예, 이거 벤츠 221 S500 차량입니다. S500 차량인데 변속 충격이 있고 드라이브나 알려면 충격이 있다고 그래서 입고된 차량이에요. 한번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이거 221 S500 차량입니다. S500 차량인데 지금 드라이브는 좀 덜한데 리버스를 넣으면 차가 쿵, 쿵 이렇게 흔들려요. 예. 드라이브 때는 좀 덜하고 리버스 때는 차가 이렇게 충격이 좀 있습니다. 예. 한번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예, 지금 미션의 트러블 코드는 이게 뜹니다. 예. 다른 쪽은 엔진 쪽도 미션하고 CAN 통신이 안 되고 adaptive 브레이크도 그렇고 전자 컨트롤 미션이 문제인 거, 미션 아마 VGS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. 한번 탈착해서 한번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